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소비에트 베어 우니 어드벤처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상당히 어, 똥게임으로 소문이 <laughs> 나 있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만. <laughs> 시작하자마자 죽었는데 잠깐만. 우와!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잠깐만, 중심을 잡아보자. 안 돼. 아, 짜증나. 아우 씨. 아니 잠깐만요. 미치겠네. 방향키 아니야. 아우 씨. 아이 제가 음, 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아우 씨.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뭐. 아니 중심 잡기도 이렇게 힘들어서 어떻게 할 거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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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중심으로 이렇게 잡았어. <laughs> 아니 진행을 어떻게 하는 건데? 아우 씨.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백사십 원입니다. 아, A, D도 방향이야. 아, 아 뭔지 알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 방향키 십자 키로는 앞으로 가는 거, 얘를 중심을 잡는 거고, A하고 D로 이렇게 방향을 진행하는 거네. 알았어 알았어. 어? <laughs> 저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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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보라, 봐라, 간다, 간다, 봐라. 아유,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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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어, 왔어, 느낌 왔어. 어, 잠깐만요. 저기 아저씨. 어, 어, 어. <laughs> 오, 됐다, 됐다. 어, 느낌 왔어. 아, 어, 어, 허, 허, 아, 씨, 아. <laughs> 가자! <laughs> 발로 돌려. <laughs> 왜 앞으로 안 가니? 왜 설렁탕을 사놨는데 먹지를 못하니? 왜 앞으로 가질 않는 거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우씨. 일단 중심부터 잡고. 하, 하하. 자, 그렇지. 하면서, 그렇지. 아, 요거 느낌 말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왔어, 왔어. 아우씨. 안 가, 안 가, 왜 앞으로, 이 새끼야. 아니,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하다 못해. <laughs> 야, 항아리 게임은 가게라도 해줘, 가게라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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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되는데. 아! 약간 몸이 약간 이렇게 뒤로 약간 기울어진 상태에서 아유씨. 이 스테이지가 만약에 있다면 첫 스테이지까지만이라도 어떻게 좀 깨보자. 아, 진짜. 아, 난 지금 이거 편집, 편, 편집이 걱정이다. 몇, 몇 번을 죽는 거니? 아, 이 소리 개짜증나네. 꼴받네, 이거. 너우! <laughs> 이 소리 개꼴받아. 이게 무한 try 하는 느낌으로 약간 무한 try, 무한 try, 물리야, 물리. 에너지와 운동 법칙, 어? 요, 물, 에너지와 물리 운동 법칙이야. 봐봐. 별, 어, 느낌 왔어. 아, 느낌 왔다, 이거. 아, 뭔지 알겠어. 음. 와, 여기서 점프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아우, 씨. 아, 음악 개꼴 받네. 아니! 염병할. <laughs> 씨. 아, 이거 없네. 아, 이거 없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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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가 엄청나야 되는구나 이게. 으짜,
이런 건 예상 못했는데. 고마워, 꼬마야.
자, 즐거운 게임이었어.
우리 곰아저씨 그만 굴려요.
<laughs> 지금 도네가 중요해? <laughs> 지금, 지금 도네가 중요하냐고. 어? <laughs> 아이씨, 개빡쳐. 어우, 씨, 쌉빡치는데? 어우, 땀나. 어우, yes. 하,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뭐였지?